마태복음 5장 4절입니다. 신약성경 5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다시 죄송해요. 합독할 텐데 우리 두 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한번 더 읽겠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우리가 지금 팔복에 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지난주에 첫 번째 팔복이 무엇이었습니까? 혹시 기억나십니까?
심령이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것. 이 팔복의 구조는 참 재밌다고 그랬죠. 우리 그 한글 성경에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이렇게 나왔다고 하지만 원래 원어의 순을 뭐라고 했어요? 너희는 복이 있도다. 심령이 가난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이유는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라고 했죠. 예수님이 선포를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팔복을 같이 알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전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 팔복은요, 8가지의 복을 얘기하지만 이것이 8가지의 분리된 유형의 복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흔히 이 팔복을 읽으면서 그래, 나는 이 복이 좀 부족한 것 같아. 나는 이 복을 좀 달라고 기도해야지. 나는 이거는 있는 것 같고 이거는 좀 안 되는 것 같아. 이런 개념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팔복은요, 제가 순서가 중요하다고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예수님이 그냥 무작위로 말씀하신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해야 되는 그 이유부터 단계별로 이것이 8가지까지 가는 과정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뭐냐면 이 팔복은요, 8종류의 복, 그래서 내가 선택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각자의 심령 안에서 심령이 가난한 것부터 단계적으로 우리 마음이 변화돼야 되는 8개 어떻게 보면 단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8가지의 이 팔복의 얘기는요, 앞에 거는 다 무시하고 나는 뭐 7번째만 해당되는 거지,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심령이 가난한 것부터 내 마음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여러분, 그 단계로 다음 다음의 복으로 이어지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팔복의 말씀은요, 우리 예수님의 제자된 하나님 나라의 천국 백성이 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변화되어 가야 된다는, 어떻게 보면 8개의 단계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팔복을 얘기하는 데서 중요한 성경적인 배경은 구약성경 이사야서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사야서 61장입니다. 우리 주보에 보시면 그 광고란 위에 보면 이사야서 61장 1절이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보 한번 보시면 됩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자, 지금 이 이사야 선지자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나라가 강대국이었던 바벨론에서 철저하게 짓밟혔습니다. 많은 백성들이 강제로 노예로 끌려갔습니다. 그곳에서 노예 생활을 하는 그들에게는 자유란 없었어요. 그들은 오직 억압된 속에서 노동력을 착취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어느 것 하나도 자신들의 뜻대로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마음의 상태를 지금 이사야 선지자는 가난하다고 얘기합니다. 물론 그들의 이 상태가 가난하다는 상태가요, 영적인 상태만을 의미하지는 않아요. 노예 생활을 하던 그들이 여러분 어떤 물질적인 풍요로움이 있었겠습니까? 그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마태복음에서 마태는요, 그 가난함을 심령의 가난함에 중심을 두고 있습니다. 백성들의 마음이 가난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는요, 그런 백성들의 마음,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래서 가난한 그들의 마음 속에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들이 떨 때, 하나님의 그 위엄 앞에 엎드려졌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돌보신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은요, 유사한 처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로마의 점령 안에서 자유를 억압당하고 노예는 아니지만 불편한 힘든 생활을 하고 있는 그들에게, 그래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그것을 이제서야 깨달았습니다. 내가 예전에는 내 잘난 맛에, 내 똑똑한 지혜, 내 물질에, 내 명예, 그것이 있어서 나는 무엇이든지 내 힘으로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하나님, 이제 내가 알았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 삶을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심을 내가 이제는 알았습니다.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는 그 마음, 그것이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그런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 복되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은요, 그런 마음, 그렇게 심령이 가난한 마음에서 나오는 애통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도 역시 예수님은요, 선포로 말씀하십니다. 복이 있다. 애통하는 사람들은. 왜냐하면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구절이요. 그 첫 번째 복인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의 것이며, 사실은 이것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행복, 복의 관점하고는 맞지 않죠. 가난한데 복되다고. 그런데 여러분, 두 번째 이 애통은요, 정말 우리의 상식과는 어긋납니다. 복, 행복과 애통은 사실은 같이 할 수 없는 단어 아닙니까? 애통하는데 어떻게 행복할 수 있습니까? 통곡하고 있는데 어떻게 내가 행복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너희들은 복이 있는 자들이다. 애통하고 있으니까. 왜냐하면 너희는 위로를 받을 것이기 때문이다라고 예수님은 복 있는 그 복과 애통을 지금 같은 선상에서 놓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애통하다는요, 원어를 보면요, 펜데오라고 합니다. 이 말의 어원은요, 파스코에서 왔는데요. 이 파스코는요, 고난을 받다라는 뜻이에요. 고난을 받기 때문에 좀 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펜데오는요, 가장 혹독한 슬픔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애통하는 자가 복된 그 이유가 뭐라고 그럽니까? 위로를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위로가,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기 때문에 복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신 그 애통이 무엇입니까? 이 애통은요, 영적인 측면에서의 애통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은 그 죄에 대한 애통이고요, 불의에 대한 애통이고요, 사람이 자랑하던 그 도덕성과 자기 의에 대한 애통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구하는 애통입니다. 자기 연민이나 자기 슬픔이 아니에요. 그 시선이 하나님께로 향해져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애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애통들을 제가 한번 살펴봐 드리면요, 다윗의 애통이 있습니다. 다윗 왕은요, 하나님 앞에 그 마음에 합한 자였어요. 하지만 다윗 왕이 하나님 앞에 큰 범죄를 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밧세바와 불륜을 저지릅니다. 그리고 그 불륜을 감추기 위해서 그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 장군을 죽이게 되죠. 다윗은 사실은 그렇게 하고서 거기에 대해서 무감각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큰 죄를 졌는지 깨닫지 못했어요. 하지만 나단 선지자가 그에게 와서 그 다윗의 그 죄를 지적하자 그는요, 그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통곡합니다. 그래서 그가 시편 6편 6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큰 죄를 졌는지 그는 눈물로 통곡하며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했던 것입니다.
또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의 애통이 나옵니다. 에스라서에 보면요, 포로 생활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폐허가 된 성전터를 바라봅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통곡의 눈물을 흘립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하나님의 이 성전이 이렇게 되어야만 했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라고. 그들은 그곳에서 통곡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곳에서 이제는 다시 한번 성전 재건의 꿈을 갖습니다. 세 번째는요, 히스기야 왕의 애통이 나옵니다. 열왕기하 20장 3절에서 5절에 보면요, 죽을 병에 걸린 히스기야 왕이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생명을 연장시켜달라고 그가 통곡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히스기야 왕의 애통을 보시고요, 그를 긍휼히 여기셔서 그의 생명을 15년 연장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고난 중에 있으십니까? 고통 중에 있으십니까? 하나님 앞에 눈물로 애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애통을 절대 그냥 지나치시지 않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애통이 나옵니다. 히브리서 5장 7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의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여러분, 왜 예수님이 애통하셔야 했습니까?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너무나 예수님은 안타까웠어요. 너희들 왜 이렇게 살고 있니? 하나님의 자녀인 너희들이 왜 이렇게 세상 사람들만도 못하게 살고 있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그것이 너무나 마음 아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심한 통곡과 눈물과 간구의 소원을 올려드렸어요. 예수님의 그 소원이 무엇이었습니까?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하여서 모든 인류가 구원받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의 통곡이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성경에는요, 베드로의 통곡이 나옵니다. 누구보다도 자신만만하게 모든 사람이 주를 부인할지라도 나는 배신하지 않겠다라고 부인하지 않겠다라는 그 베드로가 새벽닭이 울기 3번 전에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그리고 그때 예수님과 눈이 마주칩니다. 그리고 그는 통곡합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교만했는지, 자신이 자신만만하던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었다라고 해서 그는 눈물로 통곡합니다. 그리고 그는 회복합니다. 주님의 회복이 그에게 임했을 때 그는 위대한 사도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또한 한나의 애통을 통해 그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지 않습니까? 아들이 없어서 한나는 통곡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한나는요, 그 기도를 통해서 그 시대에 향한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그녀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녀는요, 그 애통의 응답으로 하나님의 아들 사무엘을 주셨어요. 하지만 그 한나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자가 없었던 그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그녀는 알았기 때문에 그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무엘은요, 그 당시 완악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 평생을 살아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성경에서 말하는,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애통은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하나님의 영광이 나로 인하여서 훼손되었음을, 나의 무기력함을 긍휼히 여겨달라는 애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애통하는 자들에게는요, 하나님의 위로와 힘이 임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3절에서 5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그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여러분, 애통은요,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애통은요, 단순히 내가 몸이 아파서 우는 것이 아니에요. 힘들어서 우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몸이 아프고 힘들고 절망 가운데 있을 때 그 초점이 나에게 맞춰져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삶을 주관하신 그 하나님께 긍휼히 여겨달라는 그 애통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는 그 애통입니다. 애통이 없으면요, 회복도 부흥도 구원도 없습니다. 우리의 애통을 통해 하나님은 회복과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끔 하십니다. 여러분, 애통해 보셨습니까?
오늘 본문의 애통은요, 정말 하나님을 그렇게 애통해 본 사람만이 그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애통은요, 우리의 마음을요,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좋은 땅, 옥토로 바꿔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령이 가난해지는 첫 번째가 중요한 것이고요, 눈물로 회복하는 애통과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그 심령이 가난한 우리의 마음속에 채워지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애통을 반드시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심령을 가난하게 만드시는 그 방법으로 우리에게 고난을 사용하실 때가 많아요. 여러분, 우리의 심령의 가난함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 가난한 빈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는 그 애통을 채우시기 바랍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나오는 그 애통은요, 오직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존재임을 고백하는, 그래서 감사하는, 회개하는 눈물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눈물입니다. 제가 그 39살, 하여간 그 30대 중후반 때 많은 환난 가운데 있었을 때요. 특히 39살 때 이제 그 삶의 모든 것을 잃어서 정말 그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하나님 앞에 정말 구했던 것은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는 그 기도였었습니다. 그거밖에 다른 기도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은요, 그 저의 그 애통의 기도를 듣고 저를 회복시켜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회복이 됐을 때요, 어땠냐면요, 찬양을 부르면 그렇게 눈물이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부르는 찬양뿐 아니라 다른 사람이 부르는 그 찬양을 들어도 여러분, 그 가사가 내 마음에 너무 와닿는 거예요. 하나님만 생각해도 여러분 마음에서 눈물이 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본문의 설교를 준비하면서 참 스스로를 많이 돌아봤어요. 지금은 하나님 앞에서 애통의 눈물이 없는 거예요. 그만큼 내 마음이 강팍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떠십니까?
우리가 부르는, 우리가 연주하는 그 찬양의 가사 하나가 내 고백이 되고 계십니까? 정말 감사해서 내 마음이 뭉클해지십니까? 나도 모르게 눈물이 흐르십니까? 여러분, 반드시 회복하셔야 돼요. 애통은요, 감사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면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애통이 없다라는 것은요, 내 마음이 강팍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애통함은 우리 신앙생활에서 반드시 회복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는요, 늘 어려운 일이 반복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난 없는 삶을 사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런 고난 속에서도요, 오늘 애통하는 자에게 주시는 그 위로는요, 그 위로가 어떠한 위로냐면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이 여러분 오늘 애통하는 자에게 임하는 성경이 말하는 위로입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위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나를 애통해서 기쁨으로 바꿔주는 위로라는 것입니다. 시편 23편 4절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없는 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 삶에는 늘 어려운 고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그 고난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나를 사랑하시고 자기 아들을, 독생자를 십자가에서 죽이기까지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 아닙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주신 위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요, 이렇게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애통은요, 내 시선을 내 주변에 애통하는 자들에게 향해야 합니다. 나만 애통해서 회복돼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내 주변에 고난 가운데 있는 자, 그래서 하나님께 눈물로 애통하는 자들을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로를 내 이웃과 나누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1장 17절에 보면요, 예수님은요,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 그 세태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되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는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는요, 그들의 마음이 너무나 완악했다는 것입니다. 이웃에 대해서 무신경한 시대였고요, 공감이 없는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시대가 더 그러지 않나요? 몇 년 전부터 너무나도 삶이 어려워서 자살하는, 우리 그 몇 년 전에 세모녀 사건도 있었잖아요. 너무나 어려워서 그들이 자살했어요. 근데 여러분, 그때 기독교계에서 여러분 큰 울림이 있었던 게 뭔지 아십니까? 그 어려운, 그 너무나도 생활이 어려워서 자살을 생각했던 그 모녀의 집의 생활권 안에 대형교회가 여러 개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들은 그들을 돌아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시대는 남에게 관심이 없잖아요. 오직 나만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나만 잘되기 위해 몸부림치는 시대 아닙니까? 더구나 코로나라는 이 상황 속에서 다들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남을 돌아볼 시선이 우리에게 마음의 여유가 없잖아요. 상황의 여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요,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너 힘든 거 알아. 하지만 그래도 너는 내 자녀니까, 너는 내 제자니까 이웃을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지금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자라면 하나님은 그 은혜를 나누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 한 구절 찾아볼게요. 신약성경 256페이지입니다. 로마서 12장 15절입니다. 로마서 12장 15절, 신약성경 256페이지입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여러분, 이 시대를 향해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이 이거 아니겠습니까? 공감입니다. 공감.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깨달으면요, 그 시선을 내 이웃에게 돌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가장 큰 계명이 뭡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성경에서는요, 하나님 사랑이 1순위고 이웃 사랑이 2순위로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동등한 선상에 놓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은혜로 임하고 있다면 나는 반드시 내 이웃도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계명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지켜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지켜도 그만, 지키지 않아도 그만이 아닙니다. 애통을 회복합시다. 그리고 그 위로가 임하는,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는 그 위로를 감사함으로 누리시고요, 그 위로를 이웃과 나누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